밤에 자다가 온몸이 가려워 잠에서 깨신 적 있으신가요? 목욕을 한 후에 오히려 피부가 더 건조해지고 불편해진 경험은요? 욕실에서 갑자기 어지러워져 손잡이를 꼭 붙잡았던 그 순간 혹시 기억나십니까? 우리 부모님 세대는 항상 깨끗해야 건강하다, 하루에 한 번은 꼭 목욕해야 한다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믿음이 오히려 노년기를 위협하고 있다는 걸 알고 계신가요? 저는 올해 육십팔 세 노인의학을 전공한 현직 의사 오석진입니다. 그리고 어느 날 저는 제 몸으로 그 경고를 직접 겪었습니다. 밤마다 이유 없는 피부 가려움에 시달렸고 긁다 긁다 잠을 설치는 일이 반복됐습니다. 처음엔 계절성 알레르기인 줄 알았습니다. 혹은 나이 탓이라고 여겼죠. 하지만 가렵고 따갑고 갈라지고 붉어지고 어느 순간부터는 진료 중에도 불편함을 느낄 정도가 되었습니다. 그제야 스스로에게 질문하기 시작했죠. 우리가 평생 믿어온 매일 목욕해야 건강하다는 믿음이 육십오 세 이상에게는 위험한 오해였던 것입니다. 여러분도 이 말을 듣고 말도 안 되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제 말을 끝까지 들어보시면 많은 것이 달라질 것입니다. 혹시 내가 매일같이 하는 이 목욕 습관이 문제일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제 눈앞에 펼쳐진 연구 자료들과 환자들의 기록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피부 보호막이 무너지는 시기, 체온 조절 기능이 약해지는 시기, 건조함에 민감한 노년기 그 시기에 매일같이 비누로 문지르고 뜨거운 물에 몸을 담그는 행위가 청결이 아니라 피해를 주고 있었던 겁니다. 제가 만난 많은 환자들이 피부염, 어지럼증, 탈진, 낙상사고 등으로 병원을 찾았습니다. 그런데 그 원인을 추적해보면 놀랍게도 대부분이 습관적인 목욕과 관련되어 있었습니다. 깨끗하게 살아야 건강하다는 상식이 노년기에 들어선 순간부터는 잘못된 상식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건강 정보가 아닙니다. 이 이야기는 당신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특히 육십오 세 이상이라면 오늘 이 내용을 반드시 끝까지 들으셔야 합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제 진료실을 찾는 노인 환자 열 명 중 아홉 명이 똑같은 문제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바로 과도한 목욕으로 인한 피부 손상과 건강 문제입니다. 지금 당신이 매일 반복하고 있는 목욕 습관 하나가 당신의 노후 건강을 어떻게 무너뜨리고 있는지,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바꾸면 다시 회복될 수 있는지를 알려드릴 겁니다. 첫 번째 이유는 바로 노년기의 피부는 더 이상 매일의 목욕을 견딜 수 없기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면 피부의 수분 보유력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젊은 시절엔 하루에 두 번씩 씻어도 금세 회복되던 피부가 육십 대 중반을 넘어서면 매일 씻는 것만으로도 건조증이라는 이름의 질병을 불러오게 되는 겁니다. 문제는 단순히 당김이나 각질이 아니에요. 피부가 건조해지면 갈라지고 갈라진 틈으로 세균이 침투하면서 가려움과 염증, 피부 질환으로 이어집니다. 바로 제가 경험했던 그 가려움도 알고 보니 피부 장벽이 약해져 생긴 노인성 건성 피부염이었습니다. 하루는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진료를 보던 중 칠십삼 세 할머니 한 분이 다리에 생긴 붉은 발진과 가려움으로 병원을 찾으셨습니다. 별다른 데도 안 나가고 집에만 있는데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매일 뜨거운 물에 씻고 때도 밀고 하는데 더 심해지네요. 알고 보니 이분은 하루에 두 번씩 뜨거운 물로 샤워를 하고 일주일에 세 번은 때수건으로 밀고 계셨습니다. 깨끗이 닦아야 된다는 생각이 너무 강했던 거죠. 그런데 문제는 그때부터였습니다. 피부의 보호막이 무너진 채 반복되는 자극을 받으면서 가려움이 심해지고 손으로 긁다 보니 진물이 나고 결국 세균 감염까지 이어져 항생제 치료까지 받아야 했습니다. 저는 그분께 딱 한 가지만 바꾸자고 말씀드렸습니다. 목욕을 격일로 줄이고 미지근한 물로 간단히 헹구는 정도로 끝내는 것. 때는 밀지 말고 비누도 한두 번에 한 번만 사용하자고 했죠. 그리고 딱 이 주 후 그분은 다시 찾아와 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선생님, 신기하게도 이제 안 가려워요. 물로만 씻었는데도요. 우리 몸은 생각보다 섬세하고 특히 노년기의 피부는 더 그렇습니다. 하루에 한 번씩 청결이라는 이름으로 행하는 습관이 사실은 내 몸을 조용히 병들게 만들고 있다는 것, 이제는 알 때도 됐습니다. 깨끗하게 사는 것과 무리하게 씻는 것은 다릅니다. 노년의 몸은 더 부드럽게, 더 조심스럽게 다뤄야 합니다. 두 번째 이유는 노년기의 몸은 체온 조절 능력이 현저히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면 피부 아래의 혈관이 수축하고 신체 내부에서 체온을 조절하는 기능도 둔해집니다. 특히 뜨거운 물에 장시간 노출될 경우 일시적으로 몸의 열이 확 빠져나가면서 어지럼증과 저혈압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 번쯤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욕실에서 오래 앉아 있다가 갑자기 일어나면 어지러워서 벽을 붙잡거나 심한 경우 눈앞이 하얘지는 증상 말이죠. 저는 한 환자의 사례를 잊을 수 없습니다. 칠십육 세 남성 환자분이었는데 매일 저녁 땀을 쭉 빼야 잠이 잘 온다며 욕조에 삼십 분 이상 몸을 담그는 게 습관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욕실에서 큰 소리가 나 가족들이 뛰어가 보니 그분이 바닥에 쓰러져 머리를 부딪히고 계셨습니다. 병원에 실려와 검사해 보니 낙상으로 뇌진탕 증상이 있었고 갈비뼈에도 금이 가 있었습니다. 그 원인은 단순했습니다. 뜨거운 물로 인해 혈관이 확장되며 혈압이 떨어졌고 욕조에서 일어나려는 순간 어지럼증이 밀려와 중심을 잃은 겁니다. 문제는 이런 낙상이 노년기에 얼마나 큰 위협이 되는지 많은 분들이 잘 모른다는 겁니다. 골밀도가 낮아진 상태에서 한 번의 충격은 회복 불가능한 손상을 남길 수 있습니다. 더구나 욕실은 바닥이 미끄럽고 공간도 좁아 낙상 후 스스로 구조 요청을 하지 못할 가능성도 큽니다. 우리 병원에도 비슷한 이유로 구급차에 실려온 어르신들이 적지 않습니다. 대부분은 그냥 매일 하던 대로 씻었을 뿐인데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문제는 그 매일 하던 대로가 나이가 들수록 위험해진다는 데 있습니다. 뜨거운 물로 오래 매일같이 목욕하는 습관이 청결이 아닌 위험이 되는 시점, 바로 육십오 세 이후입니다. 이제는 습관을 바꿔야 합니다. 욕실은 노년기에 가장 조심해야 할 공간입니다. 몸을 씻기 전에 욕실의 온도부터 체크하고 물의 온도는 체온보다 약간 따뜻한 정도로 유지하며 오래 앉아 있지 말고 끝나고 나서는 수건으로 몸을 빨리 감싸 체온을 유지해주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단지 물을 잘못 사용했을 뿐인데 그것이 당신의 건강과 생명을 위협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 이유는 잠들기 전에 목욕이 오히려 수면의 질을 떨어뜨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면 몸이 풀리고 잠이 잘 온다더라. 물론 젊은 시절엔 그렇습니다. 혈액순환이 활발하고 체온 조절이 원활할 때는 따뜻한 목욕이 오히려 수면을 유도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육십오 세를 넘어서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의 자율신경계는 민감해지고 불안정해집니다. 특히 뜨거운 물에 몸을 담그면 교감신경이 과도하게 자극되면서 오히려 몸이 각성 상태에 머무르게 됩니다. 쉽게 말해 몸은 이완된 것 같은데 머리는 깨어있는 상태가 되는 거죠. 한 번은 외래 진료를 보던 중 칠십일 세 남성 환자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즘 잠이 너무 안 와요. 자려고 누우면 눈은 말똥말똥 뜨고 새벽까지 뒤척이다가 겨우 한두 시간 자요. 저는 그분의 일과표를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그중 한 가지가 눈에 띄었죠. 매일 밤 십 시 자기 전 반드시 뜨거운 물로 샤워를 하고 이십 분 정도 욕조에 몸을 담근다는 점이었습니다. 피로를 풀고 숙면하려고 하는 행동이 오히려 수면의 질을 방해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날 저는 그분께 간단한 조언 하나를 드렸습니다. 욕조는 아침이나 낮 시간에 미지근한 물로 짧게, 밤에는 간단히 물수건으로 닦는 정도로만 하세요. 그리고 자기 전엔 조용한 음악이나 가벼운 독서로 마음을 진정시키는 게 좋습니다. 일주일 후 그분은 다시 병원에 찾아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정말 신기하게도 요즘은 잠이 잘 옵니다. 그렇게 간단한 게 원인이었을 줄 몰랐어요. 문제는 우리 몸의 변화보다 늦게 바뀌는 습관입니다. 젊을 땐 도움이 됐던 방식이 나이가 들면 되려 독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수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매일 밤 목욕하는 습관, 뜨거운 물로 피로를 푼다는 생각이 오히려 밤잠을 방해하고 있다면 이제는 습관을 다시 점검해 볼 시기입니다. 잠은 노년 건강의 기본입니다. 수면 하나가 무너지면 면역력부터 뇌 건강까지 줄줄이 흔들립니다. 단지 목욕 시간을 조절하고 물 온도를 낮추는 것만으로도 수면의 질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깨끗함보다 중요한 건 편안함이라는 걸 잊지 마셔야 합니다. 네 번째 이유는 과도한 세정 습관이 우리 몸의 자연 방어막을 스스로 파괴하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비누는 깨끗함의 상징이라 생각합니다. 하루라도 안 쓰면 찝찝하고 특히 노년기에 접어들수록 땀냄새나 체취를 없애기 위해 더 자주 더 강하게 비누를 사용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깨끗함이 우리 몸에 꼭 이로운 것만은 아니라는 겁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피부는 외부 자극에 훨씬 더 민감해지고 회복 속도는 느려집니다. 피부는 단순히 더러움을 씻는 표면이 아니라 우리 몸의 가장 첫 번째 방어선입니다. 그리고 그 피부 위에는 수많은 좋은 세균들이 살고 있습니다. 피부 마이크로바이옴이라고 불리는 이 미생물층은 나쁜 균의 침입을 막고 염증을 조절하며 면역계에 신호를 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매일같이 강한 비누와 샴푸, 때수건으로 문지르면 어떻게 될까요? 이 균형이 무너지고 오히려 면역이 약해진 피부는 세균이나 곰팡이에 더 쉽게 감염되기 시작합니다. 저희 병원에도 종종 피부 발진이나 무좀, 잦은 염증으로 내원하는 어르신들이 계신데 그중 상당수는 공통적인 습관을 갖고 계십니다. 바로 매일 전신을 비누로 꼼꼼히 닦는다는 것이죠. 한 칠십팔 세 여성 환자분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즘은 항균 비누가 좋다고 해서요. 얼굴부터 발끝까지 매일같이 씻어요. 그런데도 왜 이렇게 염증이 자주 생기는 걸까요? 저는 그분께 간단하게 설명드렸습니다. 몸에는 어느 정도의 세균이 필요합니다. 좋은 균까지 다 없애면 오히려 피부가 외부 자극에 무방비로 노출되는 거예요. 그분은 처음엔 놀라워하셨지만 비누 사용을 이틀에 한 번으로 줄이고 순한 천연 비누로 바꾼 뒤 한 달 만에 피부염이 현저히 줄어들었습니다. 중요한 건 청결이 아니라 균형입니다. 노년기의 피부는 이미 얇아지고 건조합니다. 여기에 매일 항균 비누를 덧바르면 외부 자극에 훨씬 더 쉽게 상처를 입게 됩니다. 때론 조금 남겨두는 것이 오히려 건강을 지키는 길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싸워야 할 건 모든 세균이 아니라 균형을 잃은 습관이라는 걸 이제는 받아들여야 할 때입니다. 다섯 번째 이유는 목욕이라는 일상적 습관이 오히려 정서적 고립을 심화시킬 수 있다는 점입니다. 말이 이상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목욕은 개인적인 위생이고 습관인데 그것이 외로움과 무슨 관계냐고 반문하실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제가 수많은 노년 환자들을 만나며 공통적으로 느낀 것은 매일 목욕이라는 행동이 어떤 분들에게는 외로움의 피난처가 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하루 종일 말 한마디 할 사람도 없고 시간은 느리게 흐르고 텅 빈 집 안에서 자신의 존재감을 확인할 방법이 없는 사람들, 그런 이들에게 씻는 시간은 유일하게 의미 있는 루틴이 됩니다. 그래서 일부러 물을 오래 틀어놓고 욕실에서 한 시간을 보내고 때를 밀고 머리를 감고 다시 헹굽니다. 어쩌면 몸을 씻는 게 아니라 시간을 씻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저에게 정기적으로 건강 상담을 받는 팔십 세 여성 환자분이 계셨습니다. 혼자 사시는 분이었고 자녀들과는 왕래가 거의 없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상담을 하다 보면 늘 오늘도 목욕했어요. 어제도 했고요. 물에 들어가 있으면 마음이 좀 편안해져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처음엔 위생에 철저하신 분이구나 했지만 대화를 나눌수록 그 시간이 하루 중 유일하게 자신과 대화하는 시간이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제안드렸습니다. 목욕은 이틀에 한 번 정도만 하시고 그 시간에 동네 복지관 강좌나 산책 모임 같은 데 참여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처음엔 망설이시더니 몇 주 뒤에야 말씀하시더군요. 밖에 나가보니 저 같은 사람 참 많더라고요. 이제 욕실에 있는 시간이 줄었어요. 물론 목욕이 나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것이 고립을 대신하는 위안이 되기 시작할 때 우리는 더 큰 무언가를 놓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목욕으로 하루를 채우기보다는 사람과의 대화로 하루를 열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진짜 건강 아닐까요? 노년의 건강이란 단지 몸만 잘 관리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이 건조해지지 않도록 일상 속에서 따뜻한 연결을 만들어가는 것도 아주 중요한 예방입니다. 매일의 목욕 대신 일주일에 한두 번 누군가와 웃을 수 있는 시간을 만드는 것, 그게 진짜 장수의 비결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질문이 생깁니다. 이제 목욕을 하지 말란 말인가요? 아닙니다. 목욕을 중단하라는 게 아닙니다. 다만 지금까지 해오던 방식은 이제 바꿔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노년기의 몸은 젊을 때와 다릅니다. 예전엔 익숙했던 습관이 이제는 오히려 부작용이 될 수 있다는 걸 인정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글을 읽는 분들께 구체적인 노년기 목욕 가이드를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매일 씻지 않아도 됩니다. 격일로 또는 사흘에 한 번 정만 전신 목욕을 해도 충분합니다. 대신 중요한 부위, 즉 겨드랑이, 사타구니, 발 등은 물수건이나 부드러운 타월로 매일 닦아주는 정도면 됩니다. 둘째, 물의 온도는 체온보다 약간 따뜻한 적당합니다. 너무 뜨거운 물은 피부를 건조하게 만들고 혈압 변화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피하셔야 합니다. 셋째, 비누 사용은 최소화해야 합니다. 하루 한 번 이하로 줄이고 전신이 아닌 부분적으로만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등이나 팔다리처럼 땀이 적은 부위는 물로만 씻어도 충분합니다. 넷째, 목욕 시간은 십 분을 넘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장시간 뜨거운 물에 노출되면 피부 장벽이 무너지고 탈수 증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목욕은 짧고 가볍게 헹굼 위주로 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다섯째, 목욕 후 반드시 보습제를 바르세요. 목욕은 피부의 수분을 빼앗습니다. 물기만 닦고 끝내면 오히려 더 건조해지기 때문에 젖은 피부에 바로 로션이나 크림을 발라 수분 증발을 막아야 합니다. 여섯째, 욕실은 항상 따뜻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찬 바닥이나 급격한 온도 변화는 혈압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목욕 전 미리 온풍기나 히터로 욕실을 데우는 것도 좋습니다. 일곱째, 혼자 목욕하실 경우 욕실 문을 잠그지 마세요. 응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 가족이 신속히 도울 수 있도록 항상 열린 환경을 유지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 일곱 가지는 단순해 보이지만 실천하는 순간 당신의 몸이 먼저 달라졌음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실제로 위에서 말씀드린 목욕 습관을 바꾼 분들은 생각보다 빠르게 긍정적인 변화를 체감하셨습니다. 저희 병원에서 건강 상담을 받으시던 칠십오 세 김모 어르신은 매일 저녁 깨끗이 씻어야 잠이 온다는 생각에 하루도 빠짐없이 이십 분 넘게 욕조에 몸을 담그셨습니다. 그런데 잦은 두통, 피부 갈라짐, 밤마다 갑작스레 찾아오는 어지럼증으로 고생하셨고 습관을 바꾼 뒤 한 달 만에 그 증상이 사라졌습니다. 또 한 분은 팔십이 세 여성 환자분으로 항균 비누와 때밀이로 평생 청결을 유지하셨지만 반복되는 염증과 건조증으로 괴로워하셨습니다. 목욕 빈도와 비누 사용을 줄이고 보습에 집중하자 피부가 회복되었고 그분은 그동안 내가 너무 강하게 나를 씻어냈다는 걸 이제야 알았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작은 습관 하나를 바꾸는 것이 삶 전체를 바꾸는 시작이 될 수 있다는 걸 우리는 실제 사례를 통해 확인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분들이 왜 이렇게 몸이 피곤할까? 요즘 유독 잠이 안 오는 건 왜일까? 피부가 자꾸 갈라지고 따갑고 가려운 이유가 뭘까를 고민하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그 해답을 잘못된 생활 습관에서는 찾지 못한 채 병원 문을 두드리고 약에 의존하고 또다시 같은 일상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한 것처럼 진짜 중요한 것은 아주 사소한 일상 속에서 시작됩니다. 단지 매일 하던 목욕이라는 행동 하나를 조금만 다르게 바라보고 바꾸는 것만으로도 삶 전체가 부드러워질 수 있다는 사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꼭 나눠야 할 지혜입니다. 여러분, 이 정보가 단지 나 혼자 알고 끝나는 것으로 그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노년은 잃어가는 시기가 아닙니다. 되찾는 시기입니다. 건강을 되찾고 여유를 되찾고 나를 되찾는 시간. 그리고 그 시작은 아주 작은 선택 하나에서 비롯됩니다. 매일같이 하던 습관을 다시 보는 것, 무심코 반복하던 행동에 대해 정말 이게 나를 위한 것일까? 라고 물어보는 것. 그렇게 자신을 바라보는 시선이 바뀌면 몸이 달라지고 일상이 달라지고 결국 삶 전체가 달라집니다. 이 글을 통해 당신이 하루를 조금 더 따뜻하게, 몸을 조금 더 부드럽게, 그리고 마음을 조금 더 환하게 돌볼 수 있다면 그 자체로 저는 더 바랄 것이 없습니다. 나이 든다는 건 끝나는 게 아니라 다시 시작하는 일입니다. 더 이상 쫓기지 않고, 더 이상 남 눈치 보지 않고 오롯이 나를 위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찬란한 시기. 그러니 부디 남은 인생의 방향을 스스로 선택하십시오. 건강이라는 단어 앞에 더 이상 두려움이 아닌 지혜와 평안이 함께하길 바랍니다. 당신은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이제부터의 삶 더 가볍고 더 부드럽고 더 아름답게 흘러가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혹시라도 지금 당신의 부모님, 형제자매, 친구, 이웃 중 누군가가 이런 문제로 불편을 겪고 있다면 지금 이 영상을 함께 나눠주세요. 누군가에겐 그 한 번의 공유가 삶의 방향을 바꾸는 시작이 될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저는 이렇게 작지만 강력한 건강의 지혜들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노후를 단순히 견디는 시간이 아닌 다시 살아내는 시간으로 만들기 위해, 그러니 이 채널이 여러분의 건강 파트너가 될 수 있도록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매주 찾아오는 삶의 지혜 놓치지 않도록 말이죠. 우리는 아직 바꿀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몸도 삶도 미래도. 그 변화는 지금 바로 당신의 손끝에서 시작됩니다. 감사합니다.